뭐야? 우선은 일 번, 일 다시 일 번 어느 거 해줘?
다요.
둘 다?
했어요.
어.
일 번이랑 일 다시 일 번.
이걸 했다고?
네, 저번에 같이 했잖아요. 아닌가? 나 혼자 했니?
자, 일 번.
어, 아마 다들
우선은 보자.
아,
자, 일 번. 자, A 나누기 마이너스 팔 곱하기 B야. 좀 이따 배우겠지만 곱하기로 돼 있는 건 한 사람으로 보는 거야. 하나의 항으로 본다. 쟤는 하나야. 어. 그러면 우선은 우리가 어쨌든 곱할 때는 항상 부호를 먼저 챙기라 그랬어. 그치? 그 다음에 숫자. 자, 나누기 팔이란 얘기는 역수 팔분의 일을 곱한 거죠? 그러니까 팔분의 일이라고 쓰면 되겠네. 그치? 그 다음 문자 챙겨. 뭐 남어? A, B 이렇게. 자, 그걸 분자에 이렇게 예쁘게 써도 상관없는 거야. 같은 표현이야. 그래서 일 번은 당연히 맞겠죠.
네.
학교 시험에서 옳지 않은 걸 찾아라 그러면 일 번부터 찾을 필요는 없어. 알겠지? 보통 밑, 뒤쪽으로 있어.
끌리는 거.
확률적으로. 알겠죠? 음. 시간 싸움이야, 시험은 나중에. 이 번. 저 얘는 덧셈이 있어. 그러니까 덧셈은 우리가 혼합계산에서 얘기했지만 제일 마지막이지. 그러니까 끊어야 돼. A는 나중에 더하는 거고 지금 얘를 먼저 해야 되는 거야. B 곱하기 C 나누기 오. 쟤가 하나의 덩어리고 저걸 먼저 해야 돼. 자, 나눗셈도 곱셈이라고 분명히 했어. 그러면 나누기 오는 곱하기 뭐랑 같은 거야?
오분의 일.
오분의
그치, 오분의 일. 그 다음에 문자 챙겨봐. B, C 이렇게 되겠죠. 그쵸? 거기다가 이제 A를 나중에 이렇게 더하면 되겠네. 이해 아주 잘했네. 그쵸? 그래서 현재 다 맞고 있어. 이 번도 맞았어. 답은 아니야. 맞았던 뜻이지. 삼 번. 자, 지금 괄호를 쳤던 얘기는 더하기 일을 할 거야. 괄호 먼저 어쨌든. 괄호를 묶었다는 얘기는 걔를 먼저 해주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자, 이거 역수 곱하는 거니까 분모로 내려가는 거 맞죠? 그쵸? 그래서 b 플러스 일이 분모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 그 다음 a 곱하기 b는 분자에 이렇게 써지겠네. 이렇게 쓰는 거야. 근데 선생님 좀 틀리지? 뭐가 틀려? b 플러스 일에 괄호가 있었는데 저 답은 없지? 맞았어, 틀렸어? 맞았다, 틀렸다?
맞아. 뭐요?
어?
뭘?
어.
맞았죠?
얘 맞은 거야, 틀린 거야?
맞았어요.
어. <laughs> 자신 있게.
틀렸습니까?
맞았어요.
맞은 거야.
음.
그러니까 분모에 이제 b 플러스 일밖에 없잖아.
처음 못 돌리는 건데.
그 별, 별로 구별할 필요가 없잖아. 괄호라는 거 구별하는 거거든. 그치? 그러니까 이제 괄호를 안 써도 되는 거야. 그러면 거꾸로 여러분들 나중에 괄호가 없는데 괄호를 쓸 수도 있다는 얘기야. 됐어?
사 번. 자, 역시 덧셈이 있네. 여기서 끊어. 됐죠? 그러면 어떻게 돼? 이분의 A 되는 거 맞죠?
음.
그 다음에 얘는 삼분의 B 되는 거 맞지, 이제?
어?
그래서 뭐 하면 돼? 빼면 돼. 자, 다 맞았네. 답은 무조건 이거겠네. 됐죠?
문제가 잘 못했네.
아, 역시 나야.
자, 근데 얘는 한번 검토만 해보자. 자, 나눗셈, 곱셈, 나눗셈이네. 다 곱셈이야. 됐죠? 그러면 바로 그냥 한번 해보자. 자, 곱할 때 뭐부터 챙긴다?
오,
부호, thank you. 그 다음 뭐 챙겨?
문,
숫자, 숫자.
문.
자, 육 있잖아, 육. 육이 숫자지? 근데 나누기 육이니까 역수 곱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얼마야? 육분의 일. 맞아?
네.
그치? 그 다음 문자. 그러니까 곱셈으로 쓰면 이렇게 편하다니까. 나눗셈을 쓰지 마. 그 다음 뭐 곱하는 거야? A는 곱해지는 거고, 자, 나누기 B는 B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음.
그 다음에 곱하기 C 이렇게 우선은 썼어. 한 번에 여러분들 안 될 것 같아서. 그러면 마이너스, 그러면 이제 분수의 곱셈에서 분모는 분모끼리죠.
<laughs> 왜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는 자, 곱셈 부호는 챙겼고, 자, 분모는 분모끼리 육이랑 B야, B. 육 비.
육사.
선생님 B자를 이렇게 쓴다. 헷갈리지 않게 잘 써야 돼, 자기가. 나중에 이제 육이랑 B를 헷갈려서 잘못 틀리면 얼마나 아쉬워. 그 다음에 A, C가 분자로 가야지. 여기 좀 틀렸대. 그래서 이렇게 정확하게 나오는 거 연습을 해야 돼, 처음에. 자, 요거는 좀 기억을 해야 돼. 자, x가 이분의 일이래. 팔 번. x가 이분의 일이래. 됐죠? 어. 그러면 자, 이 x의 역수는 우리가 어떻게 쓰기로 했죠? 역수.
일분의 이. 이게 뭐예요?
어, 그래. 일분의 이고. 그럼 x도 역수로 쓰면 어떻게 써야 돼?
X분의 일?
그렇지. 그치? 예. 그럼 얘도 역수래 이제 같아지겠지. 어? x가 이분의 일이랑 같은데 x를 역수를 취하면 이분의 일도 역수를 취해야지 같겠지, 서로. 그치?
뭔 뜻이에요?
이.
이 됐죠?
아하.
그래서 야, x분의 일이 이라는 걸 알아낸 거야.
음흠.
왜 이걸 갑자기 뜰, 뜬금없이 했냐면 이놈이 그걸 물어보잖아.
음흠.
그치?
어?
맞아? 음, 그 다음 그러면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대로 가면 되잖아. 자, y가 뭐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자, 그럼 y의 역수는 뭐라고 표현하면 돼?
y분의 일.
자꾸 말을 해야 돼. y분의 일. 자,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역수가 뭐죠?
사.
우리 제대로 배웠잖아. 역수는 음, 곱하면 일 되는 수지.
마이너스 사.
그래. 그래서 마이너스 사가 되지. 그래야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 일이 되니까. 됐죠? 끝. 그러면 뭘 구하라고 그랬어? x분의 일에서 자, y분의 삼을 빼라고 했는데, 자, 요런 표현들이 익숙해야 돼, 이제. 자, 얘는 y분의 삼은 y분의 일에다 삼 곱했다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정말. 안 돼요.
되잖아. 삼 곱하기 y분의 일이 되는 거야.
안 돼요.
y분의 삼은. 그래서 왜 분수에서 대분수를 안 쓰는지 알면 돼. 초등학교 때처럼 대분수를 쓸 수가 없어. 이런 것 때문에. 곱한 표현이 꼭 대분수 모양이지? 그래서 중학교에서는 대분수 안 써. 저거는 삼 곱하기 y분의 일이다. 됐죠? 그럼 됐어. 그럼 x분의 일이 아까 뭐라고 했어? 이라고 했으니까 이고, 그 다음에 삼 곱하기 y분의 일이 뭐였죠?
마이너스 사.
자, 항상 음수는 대입할 때 바로 쳐서 넣어라. 그러면 여기 이고, 자, 마마 얼마야? 부호부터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고 삼, 사, 십이 이렇게.
마이너스 십이. 십이.
그래서 합하면 얼마?
그냥 십.
십사 이렇게 되겠지. 됐지?
풀었어.
이거 좀 어려워. 그래서 요거는 세 번 하는 거야. 팔 다시 일 번은 세 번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심심할 때 도전해봐. 주말에.
심심할 때요?
응.
안 심심해요.